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날, 바로 장민호님의 결혼식이 생중계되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전 세계 팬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감동을 나누는 이 아름다운 순간, 여러분도 함께 하시겠죠? 지금부터 감동과 행복이 가득한 현장으로 떠나볼까요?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개인적인 이벤트를 넘어 전 세계 팬들과 함께 나누는 감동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결혼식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날 중 하나로 팬들과 언론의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날의 결혼식은 로맨틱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고 티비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생중계되어 수백만 명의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결혼식 준비는 결혼식 전날부터 철저히 이루어졌고 장민호와 그의 약혼자는 수개월에 걸쳐 장소 선정, 공간 장식, 메뉴 등 모든 디테일을 신경 쓰며 완벽한 결혼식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고급스러운 호텔에서 진행된 결혼식은 세련되고 로맨틱한 분위기로 꾸며졌으며 반짝이는 조명은 그 특별함을 한층 더 돋보이게 했습니다. 결혼식은 생중계되었고 전 세계 팬들이 이 행복한 순간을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세련된 정장을 입고 멋지게 등장했고 그의 약혼자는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결혼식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들의 입장과 함께 결혼식장은 긴장감과 기대감으로 가득 찼고 마치 한편의 영화처럼 아름다운 순간들이 펼쳐졌습니다. 결혼식 현장에서 팬들은 그들의 진심 어린 대화와 발언을 직접 들을 수 있어 더욱 특별한 시간이었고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가까운 동료들이 참석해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유명 예술가들도 자리를 함께하며 커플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반지 교환, 결혼 서약, 케이크 절단 등의 순간들이 생중계되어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안겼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실시간으로 축복의 메시지를 나누며 이 결혼식은 단순한 결혼식을 넘어 팬들과 커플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장민호는 결혼식장에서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사랑은 단지 두 사람 간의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해준 모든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저희를 응원하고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발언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결혼식 중 장민호와 그의 약혼자가 로맨틱한 춤을 추는 장면은 행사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이 순간은 모든 이들에게 두 사람의 사랑과 행복을 진심으로 느끼게 했습니다. 또한 친구들과 가족들의 따뜻한 발언은 결혼식장을 더욱 친밀한 분위기로 만들었고 손님들은 의미 있는 선물과 함께 커플에게 축하의 말을 전하며 결혼식장을 기쁨과 축복의 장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결혼식을 넘어 팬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소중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 특별한 결혼식은 사랑이라는 감정이 모든 사람들을 하나로 연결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고, 그들이 함께 만들어낸 아름다운 기억은 모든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팬들의 마음속에서 이 특별한 순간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 나눈 기쁨과 감동의 순간은 장민호와 그의 약혼자, 그리고 그들을 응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남기며 앞으로의 새로운 여정을 축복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